일주일을 고생했어요?
야, 지는 몸이 안 좋아서 어? 그랬다는데 알고 봤더니 술 먹고 어디 부딪혀갖고 다친 걸 그걸 기억을 못해. 그 정도면 죽어야 되지 않냐?
I've been sleeping with the lights on, buried in regrets, breaking into sweats, naked as a falling leaf.
야, 모처럼 만에 네가 진지하게 이 물리치료와 도수치료에 대해서 설명하는 거 보고 내가 역시 선생님은 선생님이구나 라는 생각.
말이 잘 안 나오더라. 오랜만에 얘기, 맨날 어? 병원에도 초음파나 돌리고 뭐 그러다가 그런 얘기 해주니까
그래서 선생님은 선생님이구나 이런 생각을 내가 했다고 생각하냐? 잘못되면 큰일 난다고.
돌 맞아 쓰러졌다 그러고 다리도 짝짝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야, 당연하지. 그걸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틀어지고 틀어지니까 당연히 다리도 짧아 보이는 거고.
다 먹고 살려면 어쩔 수 없는 건 알지만 그 적당히라는 게 있는데, 어? 아픈 사람들을 상대로 겁을 줘가지고 어? 거액의 치료비를 내게 하는 그런 병원들은
오는 환자들은 무조건 다 초음파 돌려. 100%를. 뭐 한 번 하는데 5만 원 정도.
너무 심한 거 아니냐 그건?
발목 좀 조금, 발목, 만약에 발목 살짝 삐어갖고 왔어, 병원에. 근데 나 계단을 치우면 한 20만 원 돈을 내. 그러니까 사람들이 황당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아픈 사람들을 상대로 그러면 지금 이거 의사 선생님들 정신 좀 생각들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좋으신 분들도 많겠지만 이게 돈 힘없고 돈 없는 이거 서민들 상대로 아프다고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런 와중에 단풍은 왜 이렇게 잘 들었냐.
초음파 한 번 하고, 엑스레이, 보조기도 제일 비싼 거 있지. 보조기 안 해도 돼.
나 그렇게 했잖아. 다리 다쳤을 때.
아, 너는 좀 심하게 다친 거니까 해야겠지만, 약간 삐끗해갖고 왔는데, 그거를,
아, 심하게, 나 그래도 비싼 거 해야 돼? 나 같은 거? 내게 제일 비싼 거였다며.
와, 그걸 세워놓으면은, 아무리 싸다 그래도 보통 한 7, 8만 원, 50만 원, 그래, 50만 원 한단 말이에요.
나 10만원 넘었다고. 아니, 난 그럼 내가 보조기를 10만원짜리를 해. 그러면 나한테. 인사해라. 한동안 다리 다쳐가지고.
일주일을 고생했어요?
야, 지는 몸이 안 좋아서, 어? 그랬다는데 알고 봤더니 술 먹고 어디 부딪혀갖고 다친 걸 그걸 기억을 못해. 그 정도면 죽어야 되지 않냐? 지가 다친 걸 몰랐어?
아유, 야, 여기는 맛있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야, 너는 근데 술을 왜 이렇게 가득가득 따르냐? 이유가 있냐?
아유, 그냥 먹어. 아이,
야, 제일 잘했어. 지금 봐봐. 야, 이렇게 따로 먹어. 미친놈들, 진짜. 아, 술. 저기 큰 거 저 통째로 끊을 테니까 그냥 하나씩 먹어. 아껴 먹지 말고. 너하고 술 마시면 되게 짜증이 난대. 왜? 야, 너 좋아하는 것도 없고 먹는 것도 없고, 야, 김치하고 술 마시고, 안주는 매콤한 거 이런 거 별로 내가 좋아하지 않잖아. 아구찜 이런 거 먹으면, 야, 안 먹어, 난 그러거든. 안 간다고. 근데 그 새끼는 그런 걸 좋아하잖아. 근데 난 그냥 이런 거 있잖아. 또 이거 뭐 양배추, 뭐 미역 이런 거하고 술 마시는 게 좋아. 시금치. 냉면의 수육이 최고라니까 나한테는. 야, 오늘 사실 너한테 그 옹진면옥이나 백년면옥 같은 데 가서 냉면하고 수육하고 녹두빈대떡 이런 걸 시켜서 먹자고 얘기하려고. 근데 너가 그 내가 유튜브 찍은 그 고추장 삼겹살 보고서 그 얘기 하길래, 아, 거기는 지금 사람 너무 많을 것 같고
장사 잘 되는 집이야?
유명하다니까 고추장 삼겹살이. 연탄 그 고추장 삼겹살집 가서도 그날은 되게 맛있게 내가 찍기는 했지만 나 한 점 먹었어. 한 점. 별로 좋아하지 않아. 막 그 병채놓으면 막 쌈 싸서 막 먹잖아. 나는 쌈 그 손에 묻히기 물 묻히기 싫어서 안 먹는데.
야, 거기서 고추장 삼겹살에 그렇게 먹고 통닭을 또 먹으러 간 거야?
그 통닭은 담백하니 맛있더라.
아,
이따 그 통닭 먹으러 가자.
아, 싫어.
왜?
닭을 또 먹어.
아니 그거는 그냥 담백하니 그냥 그 치킨이 아니고 그냥 이렇게 조그만 거, 어, 괜찮은 것 같아.
통닭, 가마솥 통닭. 아이, 또 방금 먹고 싸우는데 뭐.
그런 안주도 좋지. 통닭 그거.
됐냐? 안 했어 먹냐?
그리고 그 너랑 나랑 그 먹었던 그 동면시장 앞에 그 치킨집은 아 어머니 사다 드려야 되는데. 우리 어머니가 그 치킨은 야 그거 한번 싸와라 계속 그러시더래.
시청 5분 모양이야, 큰형하고.
아, 거기서? 야, 그 내 유튜브 나름대로 그래 효과가 있네.
야, 그거 전화번호가 안 나오는 거야.
한번 좀 깨치기.
하고, 그래서 유튜브를 틀어갖고 처음에 들어갈 때 간판 찍었잖아.
아.
그거 캡, 형 거기서 수동 누른 다음에 전화번호 내 형한테 불러줬다니까?
그거 나왔지. 그리고 그 우리 집 밑에 들기름 두부집 있잖아.
어.
그게 제일 많이 전화가 와. 형님 그 전화번호 들기름 두부집 어디예요? 이렇게. 내가 볼때 실상은 맛이 없는데. 아니야, 그게 아니라 분위기가 그래, 분위기. 야외에 막 끼고 막 그래서.
야, 맛있어, 거기. 뭘 맛있어, 맛있어.
야, 집에 가면 전부 다 그 기름 냄새 때문에 죽을 것 같아. 다 튀겨가지고 돌판에. 아우, 내일은 좀 쉬자. 어우, 어제 쭈그리고 그거 콘센트 다 갈았더니 알배겼나 봐.
라면, 진라면 팔잖아.
아, 나 집에서 해먹는 짜장면도 먹고 싶다.
그거 삶아갖고
옛날에 엄마가 해줬던 거.
밀어갖고,
아니, 엄마가 짜장면을 하면, 우리 엄마가 하면 재료 같은 것들을 아끼지 않고 고기 같은 것도 큼직큼직하게 해서 춘장 풀고 이렇게 만드시잖아. 그러면 또 업소에서 파는 짜장면하고 또 틀리게.
이제 나이 먹은 거야. 엄마 음식 생각나고 막 그런.
야, 너는 그래서 어머니한테 잘하냐?
야, 나 우리 노인네 작년에 이거 떼고서 신장 수술하고 난 다음부터는 일주일에 3번씩 가봐. 나 월수금은 퇴근하고 엄마한테 갔다 와.
야, 나도 너 아무리 아버지 어머니가 너 거리만큼 있으면 나는 매일매일 가.
그리고 전화 매일 해. 어?
아, 나 이 새끼 이거 뭐냐. 나 나이 먹고 이제 욕은 안 하려고 예쁜 말 쓰려고 그러는데 자꾸 욕하게 만들지 마라.
전화 매일 하는데 이게 또 매일 해버릇 하니까 안 좋은 것도 하나 있어.
뭐.
하루 어떻게 하다가 깜빡하고 전화 안 하면, 그리고 다음날 하면 어제는 뭐 왜 전화 안 했냐?
그게 부모님 마음이야. 이거 애들 중에 내가 이 전자제품 이런 거 제일 잘 다뤄. 나도 젊게 살라고. 나이 먹는 게 뭘 좋아. 야, 다른 애들 중에서 가장 항상 내가 젊게 하지 않냐? 어느 정도? 그래, 그래, 그래.
허영만 아저씨도 해요, 유튜브. 허영만 아저씨.
연예인이잖아. 나는 그냥 연예인이야. 남자 연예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면 돼.
예, 이게 청어입니다, 여러분. 청어. 좀 많이 이렇게 삐뚤어졌는데, 아, 청어가 이렇게 구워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못 드셔보신 분들 드셔보세요.
왜 드셔?
근데 청어구이 파는 데가 없어.
그렇지. 아,
일단 얘를 걷어내.
야, 위험해, 이거 아니야.
얘를 걷어내.
아니, 그렇게 뽑지 마. 이렇게 봐.
야, 누구야?
안 되는데, 이거.
어? 야, 야, 알 봐. 알. 응? 알. 야, 이게 맛있는 거지.
청어야.
이게 청어 알이에요, 청어 알. 너무 맛있어요. 명란젓은 상대가 안 됩니다. 맛있으니까 청어알 통조림으로도 팔잖아.
아, 그래? 그럼 노르웨이에서 파는 그 냄새 나는 청어 아니야?
아이, 그거 말고, 씨. 맛있으니까. 맛이 없나 본데? 비려서? 아유, 아, 초딩 입맛, 어? <clears throat> 아, 네가 초딩 입맛이요. 뭐, 분홍 소세지 좋아하고, 이런 거는 초딩 입맛.
초딩 입맛이 아니고 추억 돋는 맛.
이런 게 초딩 입맛이요. 야, 이거 얼마나 맛있어. 근데 이게, 아, 청어는 진짜 가시가 너무 많아갖고.
너 내가 발라낸 거 봐라. 그대로 쭉 뽑아냈잖아.
여러분, 어디 가서 청어구이 팔면 꼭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녹화 안 되고 있는데 이거를, 이 청어구이를 내가 구독하는 애는 아닌데 이렇게 올리다가 청어구이 뭐 이렇게 포장마차 청어구이 대박 그래가지고 한번 봤거든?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근데 걔도 이제 멘트에 그런 게 있더라고. 청어구이 파는 데가 정말 없다고.
없지. 청구이 나도 여기도 없어. 여기도 메뉴에 없는데 지금 준 거야.
구독하는 이유가 아니야.
아니, 아까도
안주를 너무 많이 시키는 게 너는 안주를 너무 많이 시키는 게 흠이야. 다 남잖아.
야, 동태 좀 사다 놔라.
그거 내가 나는 안주를 사주는데 많이 시켜서 금이라고 말하는 진심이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제일 큰 거. 아니, 난 남는 게 너무 난 아까우니까.
다 먹어.
못 먹어. 내가 우동 먹어야겠다. 조절해야 돼. 나 우동을 곱빼기 먹어야 되니까. 야, 내가 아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 가자 그러면 저 새끼가 갈까? 그 생각을 막 하고 있었어. 대신에 가면 우동만 먹는다잉? 계란말이는 못 먹는다?
내가 먹을 거야. 그거 없으면 안 먹어. 청어에서 손이 멈추질 않는데?
이건 알이 아니고, 장규야, 이건 알이 아니고,
질이,
그냥 저거 같은데? 내장? <clears throat> 저 뭐야? 애.
아예, 애는 아니고 이제 약간 검정치만 고니, 동태로 치면,
청어 애. 야, 이건 뭐야? 이거 알은 아니고 애인데? 맛이?
먹느라고 애쓴다, 넌 진짜.
먹어봐.
안 먹어, 안 먹어.
진짜 버터 같아.
먹어, 그러면.
고소해. 야,
어떤 맛인지 평가 좀 해봐.
그냥 살살 녹아. 살살 녹는데
어떤 면에서?
아구 간보다는 좀 떨어지고. 근데 맛있어요. 야,
정말 그걸 멘트라고 난리냐, 이씨.
야, 내가 무슨 씨발 뭐, 아니, 욕하면 안 돼. 내가 무슨 허영만도 아니고.
식객이 아니고 정말 뚱개다냐, 뚱개.
야, 유튜브 하나 만들까?
그러니까, 허영만, 그렇지, 야, 괜찮다, 이 친구.
뚱개 그래갖고.
뚱개. 뚱객 노선생 이래갖고 하나 만들자.